조용히 저... 열리는 아침 창가에 너와 m c h 로 하루를 열고 길 위에 남기는 발걸음마다 추억은 꽃처럼 o you go? 행하 r 왕실의 1 0 0 0를가공시이 근데 그건 아니에요. 에는이가모여서어요 하지만 근데 이 곡을 좀 가르치시고, 어차피 을하시하시 기억하시나요? 그 전에 윌리엄 왕자, 헤리 왕자의 어머니인신 다이아나 비가 외 파리에서 스타라스 추격을 피해가지고 벤츠 승용차 타고 가다가 사고사로 숨졌을때 그때 옆에 타고 있던 남자가 그 알파이드라는 그 노디라는 사람이었는데 저 백화점 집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여왕님 입장에서는 여기리가집 나갔는데 집 나간 며느리가 싸우는 사람 있다가 네 그것도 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겠지 왕실에서는 이것을 우리 아리아드 벼. 지금처럼 다가온 평온한 시간, 시간, 이 순간이 참 고마워서 마음의 사람을 담아 둘이 네 여행 하루 삶은 작은 선물 함께 하더 깊이 빛이 되네 너 h 하 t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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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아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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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아다아피아앉 멀리 가지 않아도 곁에 있는 그대와 모든 순간이 아행인 사랑으로 채워가는 하루 이상의 작은 빛 서로의 눈 속에 담아 끝없는 복처럼 살아간다. 내 눈빛 아도